다음.
Oh no.
얼? 와, 이게 살아? 대단한데요? 씨발. 서로 반대편으로 가. <clears throat> 좋아, 좋아. 슉, 슉. <clears throat> 너도 똑같이. 이거는 그냥 거저주네요. 다음 또 이거냐? <clears throat> 이거 그냥 미로네? 야, 너도 같이 이동해봐라. 길은 같이 찾아야 될 거 아니야. 어이씨. 이런. 아니, 서로가 길을 알아야 되는데, 뭐야? 아, 여기 있네. 둘이 만날 줄 알았는데 아니었네. 대단하다. 그래서 얘는 꼬인 했어. 그럼 얘도 이쪽으로 가야 되는 거야. 됐습니다. 다음은 여기 해볼까? 진짜 난해 보인다. 아, 그 다음에 이거. 야, 이러면 안 되지. 이 굴려 나오기 때문에, 아이씨. 이걸 먼저 떨구는 게 낫긴 하겠다. 그 다음에 이게 저걸 떨구는 거지. <clears throat> 괜찮겠지? 야, 이거 봐. 뭐야, 왜 각도가 똑같아. 잠깐만. 여기서 바꿀 수 있지 않냐? 야, 바꿔봐. 아, 나 각도 왜 같이 안 되냐? 잠깐만. 돌려, 돌려. 그렇지. 됐다. 그래도 이렇게 비칠 거 아니야. 이제 이거 보라색 작동 시켜야지. 야, 움직이면 안 돼. 그러다 이제 망하는겨. 왜 이렇게 됐지? 됐다. 이 페이스 유지해. 물론 이건 다 먹고 가겠지? 여기로. 됐어. 보자. 오이씨, 어디까지 내려가? <clears throat> 이거 네가 먼저 가면 안 될 것 같은데. 잠깐만. 일단 먹자. 일단 먹고 보고 다시 올라가서 생각을 해보자고. 아, 어디 돌아가야 돼 이거. 난 여기서 대기. 여기서 이 문 열고. 아, 어차피 가는 건 똑같네. 얘는 밑에서 다시 <laughs> 돌아와야 되네요. 아주 번거로워. 아, 근데 굳이 이렇게 안 가도 되겠다. 일단 얘는 건너가야 되기 때문에. 아, 애초에 화이트, 뭐야, 워터걸도 그랬으면 됐는데. 자, 갑시다. 열고. 다시. 계속 이렇게 해야지. 가면 되지, 이제? 가자. 좋습니다. 다음. 그럼 이거 잘못 끌면 안 되지 않니? <laughs> 잠깐만, 잠깐만. 멈춰. 지금 이 상태에서 굴리면 안 될 것 같고. 이게 맞냐? 이게 상황 따라 잘 굴려야 될 것 같은데, 이거? 잠깐만. 저기 그냥 못 떠질 것 같은데, 내가 볼 땐. 그럼 역으로 옮겨야겠다. 그런 다음에 제가 옮겨야 되는구나, 이거.
아.
그래. 짐작은 갔어. 그래, 지금 이거 떠주면 안 되지 않냐? <laughs> 아, 불이 밀면 되긴 돼. 아닌가? 얘 떠주면 못 올라가니까.
어떻게 하면 좋을까? 역할을 해야 되는데. 아, 못하진 않을 것 같은데? 안 굴러가지? <clears throat> 일단 이거 옮겨놔. 아, 잠깐, 얘 길이 없어지네. <laughs> 야, 너 혼자 씻기냐, 이거? <laughs> 일단 밀어봐. 밀고. <clears throat> 될 것 같은데? 오오오, 그래, 그래. 아, 이게 맞았네. 아, 역시. 센스 good. 이거 또 뭐다냐. 지금 이걸 작동시키는 게 맞아? 다른 거. 아, 어차피 이거 관계가 맞긴 맞구나. 그리고 되게 머리 써야 돼, 이거. 그래서 이걸 작동시키라는 거잖아. 키라 이게 열리지. 다음에 내려보내줘야 되니까 하고. 근데 이제 반대로 또 제가 작동시켜야 되는 거잖아. 잠깐만, 잠깐만. 욕심 부리지 마. 역할 교대다, 이제. 자, 이제 역할 교대야.
역시 다야. <laughs>